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함께 타임캡슐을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아주 먼 미래는 아니고요. 바로 2026년 크리스마스. 이 단 하루 동안 기술과 AI의 세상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살짝 엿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들인데요. 우선 AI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즐겼는지부터 시작해서 AI 개발자들 사이에서 벌어진 아주 치열한 코딩 대결 이야기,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AI의 생각지 못한 약점들을 파헤쳐 볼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걸 아우르는 2026년의 큰 그림을 함께 그려보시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시간여행은 2026년 크리스마스 이브에서 시작됩니다. 이날은 뭐랄까 연휴의 따뜻한 감성과 차가운 기술, 인공지능 사이의 경계가 아주 재밌게 허물어지던 날이었어요.
좀 엉뚱한 질문처럼 들리죠? 그런데 이날만큼은 그 대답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에 가까웠어요. AI가 정말 놀랍도록 창의적이고 또 인간적인 방식으로 활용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AI가 단순히 일을 대신해주는 걸 넘어서서 사람 사이의 연결고리가 되고 창의력의 도구가 되고 있었다는 거죠. 한 라디오 DJ는 크리스마스 이브 특집 방송에서 AI랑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면서 청취자 사연에 딱 맞는 캐럴을 즉석에서 추천받기도 했고요. 이렇게 AI가 연휴의 순간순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에선 AI가 훈훈한 연말 분위기를 만들고 있었지만요. 다른 한편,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 세계에서는 아주 조용하지만 정말 상상 이상으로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어떤 AI가 최고의 코드를 짜는지 가리는 자존심 대결이었죠.
바로 이 여섯 모델이 그 주인공들인데요. 마치 헤비급 챔피언전 같죠? 연구진들이 실제 코딩 문제 사이트인 LeetCode에서 가져온 진짜 어려운 문제 수백 개로 이들을 시험대에 올렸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그 결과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Pass at 1이라는 지표. 그러니까 한 번에 성공했냐, 이걸 보는 거거든요. 보시면 두 모델이 눈에 확 띄죠. 바로 딥시크 R1이랑 GPT 4.1. 이 둘이 5개 프로그래밍 언어 모델에서 거의 압도적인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단순히 정답을 맞췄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데이터를 한꺼풀 더 벗겨보면 겉으로는 안 보였던 아주 결정적인 품질과 신뢰성 차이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네, 정확성은 말 그대로 빙산의 일각이었던 거죠. 그 수면 아래에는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세 가지 종류의 숨겨진 오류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런타임 오류. 이건 뭐냐면 코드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막상 실행시키니까 퍽 하고 뻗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GPT 4.1은 진짜 튼튼했는데 라마 3.3는 특히 C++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네요.
두 번째는 기능 실패. 이건 더 심각하죠. 프로그램이 꺼지진 않는데 엉뚱한 답을 내놓는 거예요. 문제 자체를 잘못 이해한 거죠. 여기서는 딥시크 R1이 거의 실수가 없었고 반면에 라마 33는 여기서도 가장 높은 실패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현업에서는 이게 제일 치명적일 수 있는데 바로 알고리즘 비효율성입니다. 답은 맞는데 너무 느려서 제한 시간 안에 답을 못 내는 거예요. 여기서도 라마 3.3이 가장 느린 코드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반전이 있습니다. 바로 비용이에요. 성능이 좋았던 딥시크 R1이나 GPT 4-1 확실히 믿을 만했죠. 근데 보세요. 비용이 와, 저렴한 라마 3.3에 비해서 수십 배가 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2026년 개발자들한테는 이런 숙제가 주어진 거죠. 성능이냐, 비용이냐. 확실히 비싼 게 제값을 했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비싼 걸 쓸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저렴한 모델은 또 이런저런 위험 부담이 따랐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 AI들의 치열한 경쟁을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걸음만 뒤로 물러나서 좀 더 큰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 모든 기술 발전의 와중에도 결국 이 모든 건 사람을 위한 거라는 걸 상기시켜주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바로 2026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들려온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게임계의 거장이죠. 콜 오브 듀티나 에이펙스 레전드 같은 전설적인 게임을 만든 빈스 잠펠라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하루였죠. 한쪽에선 AI가 크리스마스 캐럴을 만들고 코딩 대결을 하고 뉴스를 요약하고 있었는데 다른 한쪽에선 세상이 한 명의 위대한 인간 창작자를 추모하고 있었으니까요. 바로 이 지점 때문에 우리가 기술과 인간의 관계를 계속해서 고민해야 하는 겁니다. 스탠퍼드 연구소의 이 말이 당시의 상황을 정확히 꿰뚫고 있는 것 같아요. AI가 사회 곳곳에 스며들수록 이 기술을 향한 대중의 생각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진다. 결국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는 AI가 뭘 할 수 있나가 아니라 우리 인간이 이 엄청난 기술을 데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가. 바로 이 질문이 아닐까요?